안녕하세요. 녹십자 아이메드 강남센터 기능의학 클리닉 및 검진센터 이상훈 과장입니다. 오늘은 혈액 점도 검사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네, 혈액 점도 검사는 말 그대로 혈액의 점도, 즉 끈적이는 정도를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어, 이러한 혈액 점도가 증가하면 혈관벽에 가해지는 스트레스가 증가되면서 혈관의 미세 손상과 동맥경화, 그리고 혈전 생성의 위험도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어, 이 혈액 점도 검사는 소량의 혈액만으로 간단히 측정이 가능하고요. 어, 이 한 번의 검사를 통해서 혈액의 점도가 과다하게 증가하는 질병인 과다점성증후군과 또, 어, 심뇌혈관 질환, 말초혈관 등 이런 혈관 질환의 위험성 확인과 경과 예측에 활용이 될 수가 있고, 또 그 외 치매나 류마티스 관절염, 정맥혈전증, 당뇨병성 미세혈관병증 다양한 질환과 연관성이 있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 검사해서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혈액 점도 검사는 어떤 분들이 받으시는 게 좋을까요? 우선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대사증후군과 같이 혈관질환과 관련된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검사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더불어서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뇌졸중과 같은 심뇌혈관 질환 또는 말초혈관 질환을 이미 진단받아서 치료받고 있으신 분들도 경과 예측을 위해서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 류마티스 질환이나 치매 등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 또 우리 검진에서 흔히 하는 경동맥 초음파 등 혈관 관련 검사에서 동맥경화 소견이 있거나 또는 의심되는 분들, 또 그 외 손발이 자주 차거나 저린 증상을 느끼시거나 또 혈액순환이 안 좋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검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러한 혈액점도 검사에서 이상 소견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충분한 수분 섭취, 하루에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정도까지 권하는데요. 이 충분한 수분 섭취가 도움이 될 수 있고 환자에 따라 혈액순환에 도움되는 오메가쓰리 복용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그 외 금연, 규칙적인 운동 등의 생활습관이 아주 중요하고요. 이러한 검사에서 이상 소견이 나왔을 땐 결국 심뇌혈관 질환의 여부 또는 동맥경화 여부, 과다점성 증후군에 대한 추가적인 확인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기관을 방문하셔서 의사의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